안녕하세요. 예전에 이 영상을 통해서 한국인 군인 아버지와 콜롬비아 엄마 사이에서 한국에서 태어났는데 아버지가 임무 수행 중에 돌아가셔서 현재 콜롬비아에서 엄마하고 살고 있는 김민 아이라는 친구와 함께 다른 태권도 도장의 대학생 친구들과 친선 시합 경기를 보러 간 이야기를 해드렸죠. 이때 시합 중에 오늘 경기는 남자부로 파란티의 호황이라는 친구하고 빨간 띠의 세바스티앙이라는 두 친구의 경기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파란 띠 후아는 올해부터 태권도를 배우기 시작했으며 거의 매일 연습을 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관장님의 사촌이라고 하니 아마도 더 특별한 트레이닝을 했겠죠 빨간 띠 세바스티앙은 2년 동안 태권도를 배워서 현재는 검은 띠 바로 전 단계인 빨간 검정 반반이 있는 품띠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나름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친구의 경기를 보시죠. Otak dosa nak pergi ke mana sebelah? Cambian cambian tu, señor. Anda.

चल जा चल जा हट नमी खाना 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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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आई लो हेलो